네, 다음으로 중앙 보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측 부탁드릴게요. 네, 이것으로 단체컷 촬영을 마치고요. 김윤석 씨 단독컷 촬영 먼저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좌측 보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중앙 부탁드릴게요. 네, 우측 보겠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정경호 씨 단독컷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 좌측 먼저 보실게요. 네, 우측 보겠습니다. 아, 중앙 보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측 촬영할게요. 네, 이제 마지막으로 선우선 씨 단독컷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좌측 먼저 보실게요. 네, 중앙 보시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측 부탁드릴게요. 네, 그럼 이것으로 포토타임을 마치고요. 곧 기자간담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테이블을 세팅하는 동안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그럼 이연우 감독님과 주연 배우분들을 다시 자리로 모시고 기자간담회를 진행하겠습니다. 예, 자리로 앉아주시길 부탁드릴게요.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네, 먼저 오늘 영화 촬영을 마치시고 완성된 영화를 처음으로 첫 선을 보이셨는데요. 소감과 간단한 인사 말씀 감독님부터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아, 오늘 기자분들 이렇게 모셔놓고 영화를 봤는데요. 어, 남다르네요. 이 감회가 남다르고요. 작년 그 여름에 고생했던 어, 저희 배우들과 스태프들, 그리고 또 모든 또 관심 가졌던 마을 주민들, 어, 특히 예산군 그 주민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어, 하여튼 그 여러분들 그 글 잘 쓰셔가지고 저희 영화 홍보 많이 해주시고 어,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그, 끝까지 보시느라고 너무 수고하셨고요. 아까 무대 인사를 할 때 사실 멘트를 준비하는 예산이라는 저희 촬영지가 사과로, 사과로 아주 유명한 곳인데 여러분들에게 달콤한 사과를 어, 드리고 싶다라는 멘트를 하고 싶었는데 어, 자신이 없더라고요. 왜 자신이 없는가 하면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어, 여러분 끝까지 보신 분들 다 좋은 사과를 골라서 손으로 탁 쪼갰을 때 어, 신선한 과일을 어, 달콤한 그런 과즙이 나왔으면 하는데 어떻게 봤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어, 감사합니다. 이 자리까지 있어주셔서.
음, 저도 이렇게 보니까 감회가 너무 새로웠어요. <laughs> 정말 고생들 너무 많이 하셨구나 이런 생각 되게 많이 하면서 보게 됐는데요. 여러분들도 되게 재밌게 봤었으면 좋겠구나라는 <laughs> 생각이 드네요. 어, 저는 굉장히 재밌게 봤었어요. 액션씬도 생각보다 더 잘 나왔던 것 같은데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어, 아무쪼록 음, 좋은 말씀, 향연하는 말씀 많이 남겨주셨으면 좋겠고요. 아까 드린 말씀대로 많은 격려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예, 예, 저도 오늘 영화 처음 봤는데, 뭐 이렇게 때린다고 때렸는데 이렇게 많이 때릴 줄 몰라가지고 아무튼 끝까지 잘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은 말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손을 들어주시면 저희가 마이크를 전달해 드릴게요. 질문이 있으신 기자님께서는 손을 들어주시면 마이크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네, 예, 이쪽이 중앙 뒤쪽에 마이크 전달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쿠키뉴스 홍정선입니다. 영화 재밌게 잘 봤습니다. 근데 어, 저희 이쪽 안에서도 어, 뭐 감히 말씀드리자면 조금 평이 지금 갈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제 생각에는 액션 드라마라고 포탈의 장르가 소개가 돼 있는데 어, 저 같은 경우 드라마의 그 방점을 찍고 가서인지 생각보다 그 뭐 코미디나 액션이 기대 이상으로 가미돼 있고 그런, 예, 그래서 굉장히 재밌게 봤어요. 근데 이제 혹시 액션을 많이 기대하셨던 분들은 좀 느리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약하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은데, 감독님께 여쭈고 싶은 건 이 드라마의 그 포지션 어떻게 조율해서 이런 완성품을 만드셨는지, 어, 저는 그러니까 기대치로 영화를 보는 게 아니라 감독이 만들고자 했던 대로 그거를 요구, 그러니까 원했던 대로 잘 만들었는가라는 기준으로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누구보다 감독님께서 어떤 영화로 관객과 만나고 싶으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어, 그 김윤석 씨가 그 전 작품의 그 추격자였기 때문에, 어, 추격자가 굉장히 잘 만든 웰메이드 스릴러고, 어, 또 액션도 또, 또 나오고, 또 긴장감 있는 영화고, 어, 그런데, 어, 김윤석 씨가 저희 작품을 선택한 이유도 그렇고, 어, 저도 이렇게 회사 분들하고 의논해서 또 김윤석 씨랑 같이, 예, 한 이유가, 어, 이 배우의 또 인간적인 또 강점을 봤기 때문이고요. 어, 또 다른 또 섭보따리가 또 있지 않을까, 또 확실히 있다 해가지고 그 캐스팅을 또 하게 된 거고요. 또 김윤석 씨의 또 신화를 선택한 이유도 바로 그런 인간적인 면 때문이었는데, 저는 이 드라마를, 아, 이 영화를 그 드라마, 어, 액션이라고 딱 꼭 집어서 어, 말은 알았어. 그 액션은 아니고요. 그냥 그 저는 처음에 시나리오 쓸 때부터 어, 한 큰 사건이 있으면 그 사건을 그 둘러싼 그 사람들의 그 주변 사람들의 그 이야기, 그 주변 그, 그 사건 때문에 음, 좀 달라지는 그 주변 사람들 이야기가 좀 하고 싶었는데 그 이야기의 가장 큰 파도를 탄 게 탈주범 때문에 인생의 파도를 탄 게 이제 그 어, 조형사, 그 조필성이라는 사람의 인생을 좀 그 궁금해했어요. 궁금해하고 좀 시작을 했고요. 또 첫째는 또 그 안에 가족이라는 이야기, 어, 그 한 사십 대, 삼십, 그 사십 대 초반에 그, 그 아버지, 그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 또 자기를 지키기 위해서 하는 그런 형사, 그런 형사이기 전에 가장 그 아버지의 모습을 좀 그리고 싶었고요. 그, 그런 드라마들이 잘 녹아 있으면 또 관객들도 어, 또 그쪽에 또 점수를 주지 않을까, 어, 그렇게 생각해서 이 영화를 어, 만들게 됐습니다.
네, 다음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뉴시스의 청금주 기자라고 하는데요. 두 가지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 우선 감독님께서 그 제가 느끼기에는 우선 김윤석 그 주연 배우께서 그 전에 했던 추격자랑 캐릭터가 너무 비슷한 걸로 저는 느껴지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궁금하고요. 또 하나는 그 이천팔 년도 이월에 작년에 제가 알기로는 추격자가 개봉을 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처음에 마, 말씀하셨을 때 오 년간 집필을 하셨다고 들었는데 그렇게 되면 추격자가 나왔을 때 약간 그 추격 그 내용이 좀 비슷하다 뭐 좀 그런 얘기를 들을 수도 있지 않겠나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은 해보시지 않으셨는지.
네, 좀 전에 제가 대답한 게 좀 부족했나 본데요. 아, 추격자를 저도 보면서 저는 전혀 그, 뭐, 딱 하나 걸리는 게 있으면, 어, 형사, 그러니까 전직 형사 보도방 주인이었다는 거하고 이 사람은, 어, 지금 현직 형사다. 어, 이거 딱 그 형사라는 직업만 제가 마음에 살짝 좀 걸렸을 뿐이고요. 또 나머지 드라마나 이야기들은 전혀 제가 마음에 그, 어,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저희가 또 촬영을 또 영화를 찍게 된 거고요. 어, 그리고 또, 어, 비슷한 이미지는 저는 뭐 없다고 생각합니다.